안녕하세요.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전략 세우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주요 대학교 과목별 반영 비율을 조사를 해왔습니다. 예, 제가 좀 스피드 있게 쭉쭉 치고 내려갈 테니까 어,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을 멈춰 놓으셨다가 혹은 캡처해 두셨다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뭐 좀 국어, 그 문과 같은 경우는 국어의 비중을 높게 두고 있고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의 비중을 높게 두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뭐 이십에서 삼십 정도를 어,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전략적으로 좀 뭔가를 하고 싶다, 어, 우리 자녀가 국어를 잘 봤다 하면 좀 삼십보다 높은 비중을 두고 있는 학교를 찾으시는 게 좋고, 수학을 잘 봤다 그러면 역시나 수학 쪽에서 삼십보다 높은 비중을 두고 있는 학교를 찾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학교별로 같은 인문이라도 이런 식으로 어, 인문 원, 투 전형을 놓고 어, 이렇게 선택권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를 잘 찾아 들어가셔야 합니다. 지원하실 때 헷갈려가지고 이제 국어를 잘 봤는데 투 전형으로 지원하시게 되면 피해를 볼 수가 있다. 이렇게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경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인문 쪽에서 국어를 삼십오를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어 잘 본 친구들, 어, 인문 쪽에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사회 쪽에서 문과 중에서 어, 수학 좀 잘 봤다 하는 친구들은 경희대 사회계열 쪽으로 어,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통적으로 예체능 쪽에는 어, 전부 다 국어의 비중이 좀 높다, 국어 탐구의 비중이 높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고려대 같은 경우도 지금 위에 있는 전형 같은 경우는 국수의 비중이 좀 동일해요. 그리고 밑에 있는 쪽은 수학의 비중이 좀 높다. 네, 인문 자연의 어떤 차이겠죠. 네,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탐구 쪽도 쭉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계속 가보면 광운대 같은 경우는 자연 쪽은 역시 수학을 삼십오를 줘요. 원래는 이제 보통 삼십 정도를 주거든요. 삼십 정도? 근데 광운대 자연이나 뭐 건국대 자연 원 전형 같은 경우는 수학을 삼십오를 줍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학 잘 본 친구들이 주목을 해보면 좋겠죠. 인문은 뭐 국어를 삼십 정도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특이하게 과별로 나눠서 전형 비율이, 그 반영 비율이 다른 경우는 제가 좀 정리를 해왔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국민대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이고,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 좀 재밌습니다. 왜냐하면 국영수 중 백분위 성적이 우수한 영역 순으로 어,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어떤 특이한, 어, 전형 방법을 쓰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덕성여대에도 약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약학대학 인원을 많이 뽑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좀 컷이 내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아무래도 이번에 수능 시험이 어려웠기 때문에, 어, 수시 이월 인원이 좀, 어, 늘어날 것 같아요. 수시 이월 인원이 늘어날 것 같아요. 왜냐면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눈치 게임을 잘 하시면 본인 어떤 그 본인의 성적보다 더 높은, 어, 레벨의 대학에 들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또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대학의 네임밸류를 선택하실지, 네임밸류를 선택하실지 아니면, 어, 본인의 적성에 맞는 과를 선택하실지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기준에 맞게 눈치 게임을 하셔도 좋겠다. 이제 이렇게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동덕여대 특별한 거 없고요. 명지대도 특별한 거 없고, 삼육대 같은 경우에 지금 위에서 덕성여대 약학대학 같은 경우는 국어를 이십 주고 있는데 삼육대 약학대학 같은 경우는 국어를 이십오를 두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, 상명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문 자연에 따라서 조금 더 그 비중을 좀 더 주고 있습니다. 삼십오니깐요. 제가 이제 이 삼십이 넘는 경우에는 좀 더 힘을 주고 있는 경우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. 이렇게 되고, 재밌는 건 또 서강대입니다. 서강대. 서강대는 위에 있는 여타의 대학과는 달리 전계열, 어, 공통의 어떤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, 어, 서강대가 전통적으로 문이과 교차 지원이 좀 활발했던 학교입니다. 그래서 어, 아무래도 이번에는 아예 묶어가지고 이렇게 제시를 한 것 같고요. 지금 반영 비율 같은 경우에 수학이 사십삼 점 삼입니다. 그래서 국어 성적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수학을 잘 본 친구들은 서강대 쪽에서 유리할 것 같고, 어, 기본적으로 상향 지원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탐구의 비중이 이십이기는 한데 서강대는 어, 변표, 변환 표준 점수 기준으로 봤을 때 탐구의 비중이 좀 낮아요. 그래서 탐구 점수가, 아, 탐구 등급이 아마 한 삼 등급 정도 되는 친구들은 서강대를 상향 지원하셔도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특히 지금 시점에서는 약대의 어떤 변수도 있고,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눈치 게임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, 위에 말씀드렸듯이 수시 이월 인원도 늘기 때문에 서강대 같은 경우는 수학을, 수학이 일 등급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한번 상향 지원해 보실 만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서경대 같은 경우는 중하위권 친구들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인문사회 계열, 어, 국어에 사십을 주고 있어요. 그래서 국어를 수학보다 수학 망치고 국어를 좀 잘 봤다 하는 친구들은 서경대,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 완전 망치고 수학 좀 봤다 하는 친구들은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숭실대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힘을 주고 있습니다. 삼십오를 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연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인문사회 같은 경우는 국수의 비중이 동일하죠. 국어에 힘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. 요 점 주의하, 주의해 주시고, 자연계열은 좀 재밌게도 수학에 힘을 주고 있는 모습. 예. 의예과 당연히 수학에 힘을 주고 있는 것 같고요. 국제통상 같은 경우도, 국제학부 같은 경우도 국수의 어떤 비중이 동일하다라는 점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대 뭐 그 일반적인 것 같고요. 중앙대 같은 경우에 재밌는 게 어, 인문 전체가 이제 사십, 사십이에요. 사십, 사십. 그래서 어, 좀 국어 수학에 굉장한 좀 힘을 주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같은 중앙대라도 공공인재나 경영경제 같은 경우는 어, 이 국어에 힘을 준 줄 알았더니 역시 수학에도 힘을 주고 있어. 그래서 전체적인 경향성으로는, 맥락상으로는 뭐 이 중앙대 같은 경우는 국수에 상당한 어떤 힘을 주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외대 같은 경우도 인문이랑 그 죄송합니다. 국어랑 수학의 비중이 거의 비슷하고요. 한성대, 어, 국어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있는 모습, 그리고 한양대 같은 경우는 자연에서는 수학의 비중을 두고 있는 모습, 인문계열, 그 다음에 심리뇌과학과 같은 경우는 수학이랑 자연이 이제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꾸 헷갈리네요. 국어하고 수학이 어, 동일한 비중으로, 예, 반영되고 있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홍익대 같은 경우에, 어, 홍익대 같은 경우에 역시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의 어떤 비중 차이가 없고, 자연 같은 경우는 수학을 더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서울 과기대, 과기대 같은 경우는 어, 수학에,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에 어, 힘을 주고 있고, 재밌는 게 수학에는 삼십오를 줬는데 그 대부분의 문과 과목에는 좀 삼십을 주고 있어요. 예, 좀 힘을 덜 줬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서울교대 같은 경우는 국수 똑같습니다. 어, 영어 같은 경우는 뭐 삼 등급 이내에 들면 다 만점 주는 것 같고요. 서울대, 서울대 같은 경우는 뭐, 예, 요런 비중을 갖고 있고, 시립대 같은 경우는 인문 원, 투, 자연 원, 투에서 건국대처럼 좀 선택적인 옵션을 많이 주고 있다. 예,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대학들이 수학에 좀 힘을 많이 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서울여대 같은 경우는 특별한 뭐 특이점이 없습니다. 성대 같은 경우도 중앙대 같은 경우처럼 사십, 사십 이렇게 주고 있고요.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어, 국어의 비중을 확 줄여서 사십을 주고 있다. 그래서 역시나 서강대의 경우처럼 수학을 잘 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성균관대도 좀, 어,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세종대 같은 경우에 어, 요런 어떤 일반적인 경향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인문 쪽에서 삼십오를 주고 있기 때문에 국어를 좀 상대적으로 잘 본 친구들은 생각해 보실 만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전략을 좀 짜신 다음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거나 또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리니깐요. 어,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어, 좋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